안녕하세요. 사순절 묵상 시간입니다. 사순절 기간 중 오늘이 벌써 이십 일째가 되는 날인데요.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또 앞으로도 은혜로 인도하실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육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오늘부터는 영상을 통하여서 저 여러분이 말씀을 함께 보시고 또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를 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줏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서 숨겨졌음이라. 아멘. 전라남도 해남을 우리는 보통 땅끝 마을이라고 부릅니다. 어, 말 그대로 두 발로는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는 땅이기 때문인데요. 말 그대로 끝입니다. 인생에도 땅끝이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놓일 때이죠. 시편 육십일 편 이 절을 보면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들에게 바벨론은 땅끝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끝이라는 말을 일컬어서 끄트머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이라는 말과 머리라는 말의 합성어인 것이죠. 땅끝 마을은 사실 바다의 시작점입니다. 또한 땅끝을 경험한 다윗은 거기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바벨론 포로를 통해 땅끝을 경험한 유다 백성들에게도 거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로부터 새롭게 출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 마지막 부분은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서 숨겨졌음이라 고 말했습니다. 환난으로 끝맺는 삶이 아니라 그 환난은 이제 사라졌으니 다시 시작하라는 회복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에게도 십자가는 땅끝과 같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다른 의미로 부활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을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끄트머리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고 비록 우리의 영혼이 땅끝에 있다 할지라도 다시금 시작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땅끝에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 모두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